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녕입니다. 저 영상 따로 찍게 된 이유는 바로 제가 항상 다니는 네일샵에 있는데 발이랑 네일만 받다가 브라질리언 왁싱을 하게 됐습니다. 그 이유는 포인트 소멸이 지금 4월 3일인데 4월 4일날 사라집니다. 무려 10만원이나요. 근데 가격이 어떤 게 맞냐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브라질리언 왁싱이 딱 10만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하러 갑니다. 그럼 가보실까요? Let's go!
내 말 들려?
안 오셔서 그렇지.
아, 뜨끈뜨끈해. 어우, 따뜻해. 따가워! 아! 언니!
그런 거예요?
깜짝 놀랐어요! 진짜. 아, 바로 떼는군요. 좀 있는 게 아니라, 어떡해. <laughs> 그냥 100가닥씩 뽑고 있는 건가요? 체감상 지금 한 3000가닥씩 뽑는 느낌이어서. 생각보다 참을만 하네요. 그래도 처음엔 놀랬는데 이제 무뎌지나 봐요. 제가 너무 유나 떠는 건가요? 나 왜 이렇게 아프지? 그래도 저 생각보다 잘 참죠?
네. 이렇게 못 참을 줄 알았어요.
여긴 조금 많았나 봐요?
A few moments later.
나 지금 할머니 면반스 입고 있다. 바로 브라질리언 왁싱을 하고 왔지. 일단은 처음이시냐 라고 해가지고 예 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좀 아플 거래요. 이제 뭐 아파봤자 얼마나 아프겠어요. 저는 이제 고통을 좋아하니까 딱 이제 눕는데 그 일회용 치마를 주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이제 팬티를 벗으래. 그래서 내가 팬티를 벗었어. 그래서 이제 그 일회용 치마를 입고 누워있는데 내가 왜 이러고 있어야 될까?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딱 뜨끈한 뭔가 이렇게 젤리 같은 걸 발라. 그런 다음에 뜨끈하길래 아 뜨뜻하다 하고 뜯어냈는데 바닥에 받았던 거야. 그래서 아 이러고 너무 아파, 너무 아파 그랬더니 아 많이 아프시군요 이래가지고 내가 아 너무 아파 그러면서 이제 뜯었어. 근데 이제 겉에 쪽은 뜯을만 해요. 근데 점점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점점 고통이 심한 거야. 내가 너무 아파서 지금 저 이렇게 됐어요. <laughs> 어? 태풍이도 브라질리언 왁싱했니?
What the fuck is that?
아! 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뜯을 때마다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? 씨발 내 짜! 존나 아파 진짜! 진짜 너무 아팠어 진짜로. 그래갖고 뜯을 때마다 너무 고통스러운 거야. 근데 이게 제가 물어봤더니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포인트가 남아갖고 그냥 하긴 한 건데 약간 여성분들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. 막 청결하다 뭐 그런 것 때문에 많이 뜯는다고 하시기도 하고 남자분들도 많이 오신대요. 막 군대 갔구나. 근데 미안하다. 야, 군대 가서 해주는 얘기가 누나가 그 털 뽑는 얘기네. 미안하다.
뽑을 때마다 이제 점점 고통을 동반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나는 고통을 즐기는 사람이야. 나는 아픈 게 좋아. 막 이지랄하면서 했어요. 그러다가 이제 다 끝나고 나서 누워있는데 그 차가운 팩을 이제 해주신대. 그래서 내가 아, 예 이랬더니 아우 민둥민둥 잘 밀렸어요. 이제 그렇게 있고 3일 동안 사우나 운동 뭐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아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그런 거 땀날 일 절대 없습니다. 막 이랬어. 왁싱을 그래가지고 아무튼 뽑고 이제 오는데 돈가스를 먹었는데 돈가스를 보면서 옆에 냉면을 있더라고. 그래서 이제 냉면을 이제 시켰어. 냉면을 시킨 걸 보는데 그 무수한 면발들이 마치 꼭 두 번은 못할 것 같더라. 존나 아프다. 이거 어떤 새끼야? 야, 이 미친 새끼. 아, 이거 미쳤냐? 이거 누구야?
내 말 들려?
옛날에 롤 골드 못 가면 왁싱한다더니 결국 했구나. 축하한다.
의도치 않게 했다.
완전히 밀렸어요.
뗀. 맞아연. 그래갖고 아무튼 면 팬티 입고 있으라고 하더라고. 집에 오자마자 엄마 면 팬티 좀 줘. 이래. 갑자기 나 브라질리언 왁싱하고 왔어. 브라질리언 왁싱? 뭐라고? 아래 털을 다 뽑고 왔다고. 아, 이 새끼 미쳤어. 멀쩡하다. 할 말이 없더라고.
이녕아, 그래 내가 돈 많이 벌어서 국토대장정이랑 히말라야도 꼭 보내줄게. 왁싱도 했는데.
브라질리언 왁싱하고 비키니 입기 막 이딴 건가? 잠깐만.
What the fuck?
영상 끝났다! 그런데 있잖아요. 좋아요랑 구독은 눌러주셨나요? 뭐라고요? 아직도 누르지 않았다고요? 하! 그렇다면 별 수 없지. <laughs> 뭐요?